며느리 친정엄마가 오시는 날 며느리가 저를 방에 있으라고 했습니다. 어제 며느리가 말했어요. "어머님, 내일 우리 엄마 오시는데요. 어머님은 방에 계셔 주실 수 있으세요?" 이상해서 물었습니다. "왜? 내가 인사드려야지." 며느리가 말했어요. "아니에요. 우리 엄마가 시댁 분들 불편해하세요. 그냥 안 계신 것처럼 해주세요." 제 가슴이 답답했지만 알았어 하고 대답했습니다. 다음 날 며느리 친정엄마가 오셨어요. 저는 방에서 문틈으로 조용히 지켜봤습니다. 며느리가 친정엄마한테 말하더라고요. "엄마, 편하게 있어. 시어머니는 친구 만나러 나가셨어." 친정엄마가 말했어요. "그래? 다행이다. 시어머니 있으면 눈치 보여서 불편하잖아." 며느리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맞아요. 엄마, 오늘은 우리끼리 편하게 있어요." 2시간 동안 저는 방에서 나오지 못했어요. 화장실도 못 가고 물도 못 마시고 제 집인데 숨어 있었습니다. 친정엄마가 돌아가신 후 며느리가 제 방문을 두드렸어요. "어머니, 이제 나오셔도 돼요." 저는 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며느리가 말했어요. "어머니, 오늘 불편하셨죠? 죄송해요. 우리 엄마가 원래 그래요." 제가 물었습니다. "나는 손님도 아니고 내 집인데 왜 숨어 있어야 해?" 며느리가 말했어요. "어머니, 이해해 주세요. 엄마 기분 안 좋으면 제가 힘들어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